이제 우리가 안드로이드 앱을 구성을 할 순서가 됐는데요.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를 하고요. 자, 첫 화면, 자, 이렇게 보일 겁니다. 자, 스타트라고 하는 메뉴 눌러봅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시점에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보다 최신 버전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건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최신 버전 설치를 하시고 그 최신 버전에서 약간씩 기능이 조금 바뀌었을 수는 있지만 바뀐 부분이 뭔지를 좀 유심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전체적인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자, 일단 application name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자, 쇼핑이라고 입력을 해봅니다. 자, 밑에는 여러분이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입력되어 있는 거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project location 하는 이라는 곳에 여러분이 만든 프로젝트가 저장이 됩니다. 넥스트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 넥스트 누르고, 자, 요거는 안드로이드 앱은 그 윈도우 기반이기 때문에 자, 첫 화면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도록 여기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화면이 아무것도 없는 그냥 화면을 만들어 달라라고 하는 게 요 empty activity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는 액티비티라고 하는 걸 걸로 화면을 표시를 하죠. 화면은 곧 액티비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 화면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선택된 상태 그대로 넥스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다는 얘기고요. 피니시 눌러주시면 자, 지금까지 우리가 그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한 프로젝트 이름을 하나 만들었고, 자, 그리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쭉 그 기본 값을 둔 상태에서 마지막에 피니시를 누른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프로젝트 파일이 만들어지고요. 새로운 프로젝트 파일 안에서 우리가 화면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그 화면에 버튼을 클릭했을 때 지금 우리가 만들었던 웹서버 쪽으로 요청을 할 겁니다. 자, 그 과정을 어떻게 하는지, 자, 그거를 우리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이 CPU나 메모리를 좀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PC가 좀 어느 정도 사양이 좋은 또는 노트북이 사양이 좋은 거를 쓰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하는 이것도 이제 사용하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걸 다 만든 다음에 프로젝트의 소스까지 입력을 한 다음에 에뮬레이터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실행을 할 텐데요. 아니면 이제 여러분이 만약에 책을 보면서 실제 단말을 연결할 수 있으면 실제 단말을 연결해서 테스트 해 보셔도 됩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아무래도 이 PC의 CPU나 메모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뭐 사양이 좀 낮으면 거의 실행이 안 되는 상황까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면 자, 이런 형태로 보이게 되고요. 아래쪽에 뭔가 계속 동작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표시가 나와요. 자, 이게 없어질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새로운 프로젝트가 여기 생성이 되는 거죠. 자, 조금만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기다렸다가 여기서 필요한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자, 아래쪽에 지금 메시지가 없어졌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일단 여기 글자 크기가 좀 작죠? 그래서 자, 여기 파일에 가서 Settings에 가면 설정을 먼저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설정에서 이 에디터라고 하는 거 안에 가보면 자, Colors and Fonts가 있고요. 여기에 폰트를 눌러서 자, 글자 크기를 먼저 바꿔줍니다. 자, 여기 체크박스를 해제를 하고요. 자, 체크박스 해제를 한번 해볼까요? 뭐 해제가 안 돼요. <laughs> 자, 여기 그 다음에 자, 해제를 한 상태에서 이거를 한 22 정도까지 한번 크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pply 누르면 폰트 크기가 커집니다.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서요. 이번엔 제너럴 밑에 Auto Import라고 하는 걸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에 체크박스 두 개를 전부 다 체크를 해줍니다. 자, 요거를 다 체크를 해주셔야 자동으로 코드 완성 기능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import라고 하면 자바 언어를 사용하게 되면 안드로이드가 이제 기본적인 언어가 자바로 지금 쓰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자바 언어를 쓰게 되면 그 안에서 import라고 해서 이미 만들어진 클래스가 다른 데 있다라고 하면 그걸 갖다 써야 되는데 자동으로 넣어주게 됩니다. 자, apply 누르고 OK 누르면 자, 이렇게 글자가 커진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여기 파일이 두 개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액티비티라고 하는 게 자, 안드로이드의 화면인데 화면은 자바 파일 하나하고 XML 파일 하나로 구성이 됩니다. 자, 두 개가 쌍으로 구성되는 거죠. 그 다음에 XML 파일이 화면을 구성할 때, 자, 화면이 보이는 모양을 구성할 때, 그걸 이제 레이아웃이라고 하는데요. 레이아웃을 위해서 이 XML 파일이 사용이 되게 됩니다. 자, 이걸 눌러보면 자, 화면 구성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화면 구성된 거를 자, 우리 입맛에 맞게, 우리 필요에 맞게 이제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그대로 실행이 되겠죠. 자, 여기 보면 자, 이런 모양의 화면으로 보이죠? 그러면 자, 요거를 이제 수정을 좀 해볼 겁니다. 자, 수정은 자, 여기 이제 화면 전체가 constraint layout이라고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걸 좀 바꿔줄 거예요. 아래쪽에 텍스트 탭을 눌러서 자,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 자, 텍스트 탭을 누르고요. 자, 텍스트 탭을 누르고 자, 여기에 가장 상위 태그가 있어요. 자, 실제 화면은 이렇게 태그로 구성되어 있고 웹페이지처럼 그리고 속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거를 해석하면 이런 미리 보기 화면이 나오는 거죠. 이게 실제 이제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보이는 겁니다. 이 태그를 자, 우리가 좀 단순하게 하도록 리니어 레이아웃 이렇게 바꿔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단순하게 보이기 위해서 요 XMLNS app와 XMLNS tools를 없애줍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도 없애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요런 모양이 되죠. 자, 그리고 요 텍스트라고 하는 요 안에 있는 것도 없애주도록 합니다. 요런 모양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linear layout 여기에다가 안드로이드 땡땡 오리엔테이션이라고 하는 거 엔터를 칩니다. 그 다음에 자, V라고 하면 vertical이 보이죠? 엔터를 치면 이렇게 입력이 돼요. 자, 요거를 기본 형태로 만듭니다. 자, 디자인이라고 하는 탭을 다시 눌러보면 아래쪽에 아무것도 없는 게 나오죠? 자, 여기다가 자, 일단 그 책에 있는 대로 화면을 구성을 해볼 겁니다. 자, 화면을 구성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자, 책에 있는 대로 똑같이 하셔도 되고요. 우리는 그냥 더 단순하게 한번 해볼 겁니다. 여기 왼쪽에 팔레트에서 입력 상자 하나 갖다 놓습니다. 저 내려다 보면 text view라고 하는 거 보이죠? 자, 요걸 갖다가 넣으면 이게 입력 상자예요. 자, 이렇게 보이죠? 입력 상자에 입력된 값이 오른쪽에 보면 텍스트라고 하는 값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바꿔볼 겁니다. 어떻게 바꿀 거냐면, 자, 요거를 좀 바꿀 텐데요. 아, 이게 text view네요. 네, text view. 자, 요거는 입력 상자가 아니라 그냥 글자를 표시하는 거죠. 자, 이거 삭제를 다시 해볼게요. 선택하고 delete. 여기서 선택하고 delete 하셔도 되고요. 자, plain text라고 하는 걸 갖다가 추가를 합니다. 지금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입력 상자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오른쪽에 보면 텍스트라고 하는 걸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걸 이제 바꿔볼 겁니다. 자, 어떻게 바꿀 거냐면, 자, 우리 자, 요청하는 주소가 어떻게 돼 있죠? http라고 해서 요청하는 주소 localhost 땡땡 3000번에 슬래시 process 슬래시 list user라고 하는 걸로 요청을 하겠죠. 자, 이 주소를 한번 넣어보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밑에다가 버튼을 한번 갖다가 놓을 거예요. 왼쪽에 팔레트에서 버튼이라고 하는 거 갖고 와서 여기다 추가를 합니다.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 버튼의 텍스트에는 요청이라고 입력을 하면 자, 요청 버튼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입력 상자에 입력된 주소로 요청을 보내겠다라고 하는 거다는 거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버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이디가 버튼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입력 상자 같은 경우에는 edit text t는 대문자입니다. 자, 안드로이드는 자바를 쓰고 있는데 자바는 대소문자로 구분하죠. 그래서 여기 입력 상자에 입력된 값을 가지고 와서 요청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안드로이드는 XML 파일과 자바 파일이 서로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XML 파일에 넣어놓은 버튼이나 입력 상자는 이 자바 소스 파일에서 찾아서 써야 돼요.
근데 아까 우리가 봤던 id를 가지고 찾아서 씁니다. 그래서 웹에서도 우리가 이제 웹페이지의 body 태그 안에 있는 태그들을 id를 이용해서 자바스크립트 코드에서 찾아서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것처럼 여기도 자, find view by id. 자, 안드로이드의 화면에 있는 버튼이나 이런 것들을 view라고 하는데 view를 id를 이용해서 찾아주세요 라고 한 다음에 대문자 r.id. button 이렇게 하면 조금 전에 XML에 추가했던 버튼을 소스 코드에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거를 버튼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고 버튼으로 형 변환해서 할당을 합니다. 그리고 button.set on C까지 하면 요게 보여요. 이 상태에서 엔터를 치고요. 다시 new 하고 한 칸 띄우고 on C까지. 자, 대소문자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코드가 이렇게 입력이 돼요. 그러면 자, 이 부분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아까 화면에 추가한 이 버튼을 클릭하면, 사용자가 클릭하면 자, 요 안에 게 호출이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안에서 우리가 필요한 코드를 넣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필요한 코드를 어떻게 넣을 거냐라고 하면 자, 여기에다가 자, 우리가 이 버튼이 클릭됐을 때 요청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 send 라거나 또는 request라는 method를 만들고 그걸 호출하도록 한번 해봅니다. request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자, 책하고는 약간 다르게 해보고 있는 거예요. public void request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 수 있죠. 그러면 이 request라고 하는 함수가 버튼이 클릭됐을 때 호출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때 입력 상자에 입력한 값을 가지고 와서 쓸 겁니다. 그러면 입력 상자에 입력된 값은 어떻게 갖고 오냐? 이것도 마찬가지 입력 상자 자체를 찾아야 됩니다. find view by id r.id. edit text. 책에서는 이제 미리 찾아놨는데요. 우린 여기서 그냥 바로 찾아봅니다. 그래서 edit text, edit text라는 변수를 만들고 edit text로 형 변환해서 할당을 합니다. 그리고 자, string이라고 해서 url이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고 edit text get text라고 하면 입력상자에 입력된 값을 가져오는 거고요. 이걸 다시 to string으로 하면 문자열로 변환이 됩니다. 자, 근데 이 URL이라고 하는 거는 나중에 좀 바꿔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localhost라고 했을 때 그건 나 자신을 가리키죠. 근데 나 자신을 가리키는데 자, 우리가 이걸 실행을 하게 되면 단말기에서 실행이 돼요. 에뮬레이터라고 하는 걸로 이제 나중에 실행할 텐데 그것도 자, 이 컴퓨터를 얘기하는 건 아니라 에뮬레이터 자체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컴퓨터의 IP를 확인해서 localhost 대신에 그 IP로 요청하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어쨌든 그건 조금 이따 하고요. 자, 이제 요청하는 코드가 필요하겠죠? 그 코드는 조금 이따 이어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